성경 사건 강해 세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여인, 특별히 요한복음 사 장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의 사건을 좀 이렇게 한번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요한복음 사 장을 읽을 때마다 저는 기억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책을 읽으면서 우리 주석가가, 주석가가 이게 주석을 쓰면서 예화로 들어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을 읽을 때마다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고 우리 말씀을 좀 함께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어느 결혼식에요. 결혼식에 축전이 하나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식에 함께 참석하지는 못하고 축하해서 축전이 하나가 왔는데, 하나가 왔는데 그 주례하시는 목사님이 신랑의 가까운 친구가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하하며 축전을 하나 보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구절 나와 있는 화면을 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뒷페이지, 뒷페이지에 보면 성경, 아, 뒤로, 뒤로, 앞으로 말고 뒤로. 어, 하나 더. 축전이 왔는데 요한복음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축전이 왔다고 합니다. 뭡니까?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 결혼식 축전에 이 말씀이 딱 와서 주례 목사님이 읽고는 <laughs> 여러분 어땠겠습니까? <laughs> 황당했겠죠. 아니 결혼식에 신랑 신부가 앞에 서 있는데 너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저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사연을 알고 봤더니 그 윗페이지를 좀 한번 열어, 열어주십시오. 윗페이지 위, 윗장, 윗화면, 앞에 화면. 예. 영어로, 영어로 원래는 축전을 뭘로 보내려 하냐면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이 말씀을 축전으로 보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뭔가 하면 그 앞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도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리라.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쫓느니라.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축전으로 보내려고 했는데 아래 기록되어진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이 축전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그 뒷페이지 보시면 영어로, 영어로 요한일서는 일존이라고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일서. 그런데 이 타자를 치는 사람이 일자를 빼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일자를 빼먹어 놓으니까 요한복음 사 장이 돼버리거든요. 요한복음 사 장이 뭡니까? 내 남편이 다섯이고 지금 있는 사람도 내 남편이 아니다. 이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만 읽으면은요, 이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결혼식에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어쨌든 그냥 우스운 이야기로, 우스운 이야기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바로 배경이 이겁니다. 남편이 다섯이 있는 여자, 그 여자가 우물을, 물을 기르러 왔고 그 물을 기르러 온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다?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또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 여인, 어땠겠습니까? 여러분, 그 삶이 기쁨이 있겠습니까? 뭐 아시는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사고방식 가운데서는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자와 아이는 사람으로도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으로도 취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기쁨이 있습니까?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기쁨이 있었습니까? 우리 한 집사님 오셨는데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딱 받았을 때에 아, 기쁘다 생각이 드셨습니까? 아이고 <laughs> 어떡하나, 아이고 어떡하나 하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뭐 요즘은 코로나 양성 환자들이 많아서요, 우리 주위에, 제 주위에도 그러한 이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가까이 한 집사님 양성 판정 받으셨죠? 용인에 있는 저희 아들 며느리도 <laughs> 양성 판정을 받아서 힘들어하고 무척 아파했는데, 우리 아들은 거의 뭐 이제 다 괜찮아졌고, 근데 이 며느리가 임신을 했는데 약을 잘 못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조금 더 약을 못 쓰니까 조금 더 힘들어하고 하는 거 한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는데, 이제 점점 우리 주위에서 이 확진자가 많아지니까 우리 주위에서 그러한 사람들의 소식, 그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특별히 이 나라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기쁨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이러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티비 뉴스만 틀면 무슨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까? 소상공인들이 못 살겠다고 못 살겠다고 난리를 치고요. 또 우리 차들을 운전하시니까 아시겠지만 기름값이요. 저도 엊그저께 기름을 넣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천칠백 원대에 기름을 넣었는데 엊그저께 가보니까 기름값이 천구백 원대가 됐더라고요. 네, 조금 있으면 이천 원까지 올라갈 거다. 뭐 서울은 땅값이 비싸서 그런지 이천 원대가 올라간 주유소도 많이 있다고 하고요. 어쨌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기쁨보다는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일들이 더욱더 많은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 삶의 만족을 잃어버리는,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시대 때, 이러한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와의 아름다운 만남의 시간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된 복음성가인데 그러한 찬양이 있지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보니 뭐가 없도다? 만족함이 없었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고요, 사람을 바라보면 만족함이 없고 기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 세상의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 더 저 천국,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눈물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을 바라보시면서 세상에서의 잠깐의 힘들고 어려운 모든 일들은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 사마리아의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던 그러한 여인이, 여인이었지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가 말한 사람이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을 길러 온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쁨을 감추지 못해서, 기쁨을 주체하지 못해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동네로 뛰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쁨의 모습이고요, 기쁨의 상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기쁨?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기쁨의 모습을 이 여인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과 신앙 가운데에 주님과의 만남이 늘 날마다 계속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뭐 합니까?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 나의 여건, 나의 형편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 생활, 교회 생활 가운데요, 기쁨이 없으면, 기쁨이 없으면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 하면 딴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른 곳에서 기쁨을, 만족을 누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면요, 내가 생각하는 것을 관철시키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루어 나아가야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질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기쁨을 맛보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것 관철시키고 내 생각을 이루어 나가는 기쁨을 맛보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 시대에 많은 교회들 문제가 생기고요, 어려움이 생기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예수님과의 아름다운 만남, 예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사람 만나러 교회에 오고 형식적으로, 외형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이러 이 시대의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가고 있기에 많은 교회들 가운데에 문제가 생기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때에는요, 하나님과의 만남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만남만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교회에 올 때에는 세상의 문제들, 걱정, 근심을 가지고 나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교회를 나설 때에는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만남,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기쁨을 가지고 교회 문 밖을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오는 길이고요. 그것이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을 이루어 나간 성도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 시간마다 우리 주님을 만나십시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마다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 속에서 이루어 주시는 기쁨을 간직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오늘 사마리아 여인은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아랫부분에 있는 오늘 본문 아랫부분에 있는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같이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요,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을 이룬 자들은 온전한 예배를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루는, 하루는 어느 집사님이 남편과 함께 예배하러 갔답니다. 예배하러 갔답니다. 근데 이 남편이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신앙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이 되면, 예배 시간이 되면 뭐 합니까? 졸립니다. 졸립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를 딱 시작을 하면, 시작을 하면 졸기 시작해서 목사님의 설교가 끝나면 어떻게 아는지 귀신같이 깨거든요. <laughs> 근데 하루는 이 집사님이 남편과 예배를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목사님이 설교를 딱 하시는 가운데에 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날따라 목사님이 좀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교를 하셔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 고난에 설교를 하면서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습니까? 라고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옆에 졸고 있던 남편이 눈을 벌떡 뜨고 제가 안 그랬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뭐 우스운 <laughs> 이야기로 하는 이야기지만 뭐 그러신 분이 계시겠습니까? 어쨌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아름다운 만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히 예배할 수 있고요. 그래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기쁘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와, 나와 친한 사람, 가까운 사람하고 이야기를 하면 어떻습니까? 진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지요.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요. 그런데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하고는 깊은 대화를 못 나눕니다. 그저 형식적인 얘기, 의례적인 이야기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주일에 교회에 나와 예배하지만 그 예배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 영적인 만남을 이룬 사람들만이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고요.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대다수의 많은 성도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배는 성도들의 가장 기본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한다? 하나님과의 만남, 우리 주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 예배할 때에 예배할 때에 눈물을 흘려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려보신 적이 있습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눈물을 흘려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는요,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때마다 눈물을 흘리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울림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을 만난 성도들이 드리는 온전한 예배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 속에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의 시간을 날마다 날마다 늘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 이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어떠한 모습을 간직하고 살아갔느냐? 오늘 본문 아랫부분에 있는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여인이 증거한 그 일, 그 말 듣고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우리는 주님을 증거하게 되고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우리의 삶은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성격 때문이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 사람은 성격 때문이야. 나는 성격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라고 이야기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입에서는 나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역으로 말하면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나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다. 나는 아직 새 사람으로 변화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요, 우리의 성격이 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로 변해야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무엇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이전 것을 모두 벗어버리고 새 것으로 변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격이든 그것이 얼굴의 모습이든 그것이 마음가짐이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삶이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사마리아 여인은 어떻습니까? 깊은 시름과 절망 가운데에 우물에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그 슬픔과 절망이 기쁨으로 변하여져서 가지고 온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뛰어가고, 이 여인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좀 변한 것 같으십니까? <laughs> 여러분의 성격이 좀 변한 것 같으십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날마다 닮아가는 것 같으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예다문의 교회 성도들, 성도님들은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좀 싫은 소리, 안 좋은 소리를 해도 똑같이 맞부딪혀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래, 내가 죽어야지. 그래, 내가 좀 참아야지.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생각으로 변화되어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의 모습이고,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말로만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간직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그리스도인들 중에, 성도들 중에, 특별히 직분자들 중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아직도 인간의 혈기가 남아있고요, 아직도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쁨이 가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요, 만나야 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좋은 부모님도 만나야 하고요, 좋은 친구들도 만나야 하고요, 좋은 배우자들도 만나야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귀중한 만남, 가장 중요한 만남은 우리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만남을 통해서 늘 기쁨이 가득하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수 있는 가장 기본 밑거름은요, 내가 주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늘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이 날마다 날마다 더하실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 속에서 늘 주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온전히 주님의 붙드심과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을 경험하시면서 아름다운 믿음과 신앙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